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박통사언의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번역 박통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은 이렇게 짜와 조로, 이 리는 이렇게 똑같은 리인데 이 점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는 스와 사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시켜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는 이렇게 이 매로 표기가 같습니다만은 또 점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과는 이렇게 고와 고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는 즉과 이렇게 이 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는 이렇게 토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로는 이렇게 루로 같은데 이 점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는 이렇게 쉬와 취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은 시와 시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 거는 큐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과실과 타로과 이 수식과를 사러 가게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실과 이렇게 타로와 또 수식과를 사러 가게, 사람을 시켜서 이제 과일과 타로와 이렇게 수식과를 이렇게 사러 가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통사 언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이렇게 이 착과 저의 발음도 됩니다. 그래서 이 착은 이렇게 짜와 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는 똑같이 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는 스와 스로, 이 매는 똑같이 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는 고와 고로, 자는 즈와 즈로, 타는 터와 토로, 이 로는 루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리고 수는 쥐와 취로, 식은 시와 시로, 이 거는 큐로 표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사로 하여 사람을 시켜서 이제 그리고 이 과실과 이 타로 수식을 살아가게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시켜서 이제 과일과 이 타로 수식을 이 사러 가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박통사 언해 부분에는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과자 과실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자와 과실이 되고, 이 우호 또는 이렇게 이 유밀과라고 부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괄 또는 이렇게 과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 왈 또 이 밀과라고도 밀과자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자, 밀과자, 과자왈, 밀과자, 이 제영여 이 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드는 그 형태가 보면은 이렇게 이 대추랑 비슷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추 정도의 그 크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로는 이렇게 타로는 이제 의미에서 의미로 보면은 이렇게 의미운에서 이 면작 이렇게 이제 가루로 이렇게 그걸 만드는데 이렇게 작은 이 떡처럼 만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운에 보면은 이 이맹면 이 화유밀 인성 화병 이 낙숙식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밀가루로 이렇게 그거를 이제 이 기름과 또 꿀을 섞어서 이렇게 이 화병 이렇게 꽃병처럼 이렇게 이제 이 꽃떡처럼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익혀서 그거를 먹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식 이렇게 이 수식 이 의미 수식을 보면 이제 의미를 보면은 이 여타로와 비슷하고 이 더불어서 이렇게 상사 또한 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로와 비슷하고 이 질문 또 질문을 한 것을 보면은 이 맹면 이렇게 이제 이 밀가루로 보면은 이 밀가루는 보리가루로 이렇게 이제 이 기름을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이 작은 이 병을 작은 떡을 만들어서 이 끽 다시 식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를 이렇게 마실 때에 그거를 같이 먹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취기향 이 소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향은 이렇게 이 타락에서 이렇게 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본용 이 숫자, 원본에서는 이렇게 숫자를 이렇게 쓰는데 이 보면은 이렇게 이제 반절법으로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절법으로 여가고 이 역용 이 숫자는 이제 소금에서 이 세속의 음에서는 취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지금은 다시 이렇게 이 바꾸어서 그거를 이 질지작 이렇게 이 글자를 앞에다가 이제 이 먹을 식자를 이렇게 써놔서 수를 써놨습니다. 그래서 의종 이렇게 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음이 이제 이 쉬를 따른다고 되어 있고, 이 쉬 음독을 따르고, 금속 지금은 이제 또한 이 세속에서 여괄 이렇게 쉬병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독특한 이 식자가 이제 자전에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작품에 있는 그대로 구현해서 표기를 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박통사 신석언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 각은 이렇게 캬와 커로 되어 있습니다. 교는 갸와 자오로, 리는 레와 리로 표기가 됐습니다. 사는 스와 스로, 거는 큐와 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 이사로 하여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사람을 시켜서 이제 보통 이제 이사로 이렇게 이제 표기를 할 뿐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이제 아래 사람들을 시켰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 이사로 하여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는 또 이렇게 똑같이 매로 되어 있습니다. 사는 셔로 똑같습니다. 그리고 가는 건과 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은 고와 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는 쉬로 표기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관은 고와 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건가와 수가를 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기 건가와 수가를 사. 이 다음으로 이 주는 똑같이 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주는 이 지와 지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접은 겨와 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는 즈와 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접자를 삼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